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그러니까 반지름은 일이겠죠. 점 오인 원 씨 원 있고 씨 원 위에 점 P에 대하여 피에이비가 세타, 그 다음에 오피에 접하고 중심이 B인 원 씨투를 그렸죠. 여기 씨투, 여기 씨 원. 그랬을 때 어, 원 씨투와 선분 비피의 교점, 어, 얘가 Q구나. 얘가 Q 했을 때 다음에 극한을 구하여라. 세타 세제곱분의 피큐. 자, 요런 문제 나오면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된다고요?
세타에 대한 식을 구해.
그쵸. 뭐를?
피큐.
피큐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피큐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피큐 길이 저거 어떻게 구하겠냐? 그냥 저 그냥 도형만 보고 그냥 피큐 길이가 딱 구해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피큐 길이가 구해지게 될 거 아니야?
그쵸?
어떻게 구할까? 피큐가 특정 도형의 길이도 아니잖아.
그쵸.
어떻게 구할까?
만나는, 만나는 점.
어? 만나는 점. Q를 구해?
아,
Q의 좌표를 구해?
아니요.
음, 그건 좀 빡셀 것 같아, 그치?
B?
B? B 뭐?
아, 근데 B, B도 못하지 않나요?
좌표? 좌표로 푸, 풀어도 되긴 될 것 같아.
좌표로요?
음, 좌표, 그러니까 O를 원점으로 잡고 반지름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B를 일 콤마 영으로 찍고 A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으로 찍고
네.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좌표로 찍어서 문제를 풀어나가도 될 것 같은데 보통 그거 하진 않아요.
네.
어.
각?
그럼 각을 이용을 하겠지.
<laughs> 네.
나는 뭘 어떻게 생각하냐면 피비 길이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잖아.
그쵸?
그리고 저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잖아.
네.
그러니까 피비 길이가 얼마지?
피비예요?
어, 세타 이용해야지. 직각삼각형에서.
아, 그러면, 그러면 사, 사인 세타.
어, 이, 이 사인 세타. 지름, 어, 빗변 이니까.
아, 네네네네네.
그치? 피비가 이 사인 세타야. 그치?
네.
거기서 저 반지름 비큐 원이 난, 원이니까 반지름을 써먹지 않겠느냐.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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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래서 반, 저 작은 원의 반지름을 구해서 빼면 예, 피큐 길이가 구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
아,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비피 길이는 방금 구했으니까 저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거냐는 거지.
네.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까? 근데 저 그냥 B, 비큐 길이를 한 번에 딱 구해낼 수는 없을 것 같고, 반지름. 그럼 이게 B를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잖아.
그쵸.
근데 근데 다 필요 없는 반지름인 거고,
저, 생각해.
뭐 삼각형의
또,
높이 어디?
저거, 피오랑, 좀, 그, 점 B에서 피오의, 네, 네.
피오랑 그러니까 접, 접, 접하는 거, 접하는 걸 힌트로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어떻냐라는 거지. 접한다가 적혀 있으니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요 반지름을 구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그쵸.
음, 그러면 여기 각이
이, 잠깐, 이, 이세타.
이 세타, 요 길이가
그거 길이가,
어, 왜?
아, 일.
일. 어.
네.
그러면 요거 길이는
아, 잠깐만.
음,
그, 코스, 코사인 이세타.
얘가 수직이죠.
그쵸.
그리고 이 각을 기준으로 바라보는 건 높이가 됩니다.
아, 그러면, 사인 이세타.
음, 사인 이 세타. 그러니까 이거 길이가 얼마?
그거 길이가 사인 이세타.
사인 이 세타. 이거 길이는 얼마?
사인, 이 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 그래서 이 사인 세타에서 사인 이 세타를 뺀 게 피큐.
네.
세제곱인가?
네.
세제곱 limit 영.
음.
이런 진행이면 어떨까라는 거죠.
네, 네, 네.
음, 그러면은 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풀까?
사,
이제부터는 활용이 아니라 그냥 단순 극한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어떻게 풀까라는 거죠.
사인 이 세타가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아, 그렇죠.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러면 묶어요.
그러면 묶어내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나올 거고,
위아래,
그렇죠. 이제 눈에 익숙해지는 게 나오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서 사인 세, 사인 제곱 세타가 나올 거고, 그럼 사인 세제곱 세타가 될 거고, 붙어 먹으면 날려버리고 마무리가 되는 그런.
어, 그럼 이가 아닌가요?
어, 근데 분모에도, 분모 일 플러스가 생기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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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일이 되면서 이분의 일, 일로 마무리가 되겠죠.
그쵸, 그쵸. 일. 네네네.
됐죠?
네.